어딜 들어가려고?
방방방.
어딜 들어가려고?
응, 응, 방방, 방방.
감사합니다.
아니, 예.
많이 털어요? 많이 털어요?
아, 왜 이렇게 털으세요?
했는데 많이 그 검사에서 청소를 마지막으로 한 게 언제였어요?
많이는 없어요. 한 번씩 이렇게 옆에 있으니까요. 시간 갈 때 면봉 해줘요.
네, 오늘 검사할 건데 그 검사를 최근에 했으면 조금 낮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
차들이, 너 왜 거기 있어? 차들이, <laughs>
예.
언제 했나를
차들이, 왜 혼자
약이요?
마지막으로 검사하는데.
있어? 이렇게?
약 검사는요?
너, 너답지 않게? 너답지 않게?
지금 안 놓친 지가 한 5일 넘었나?
왜 이러고 있어?
5일이요?
그랬을 거예요.
한번 검사해보고 네, 행여나 귀를 안 넣어지거나 그랬을 수도 있는데 증상이 딱히 귀 외에는 다른 피부 증상이 없긴 하잖아요.
쿠키, 쿠키, 아이 예뻐라.
나도 귀 해보고 피부는 없으려나?
쿠키, 아이 예뻐라. <laughs> 아이 예뻐라.
청소는 하루 중국인은 좀 양좀 타기 힘드셨어요.
네, 어저께 했었어요.
긁어요.
안 털어요.
긁어요.
안 털어요. 그 양성 종양 그거 검사해봐야 돼요.
그러니까 피부를 떼서 보내면 확실해요.
그러니까 떼서 하는 게 확실하잖아요.
차라리
그거 안 오래 놔두면 위험하잖아요. 확실하면.
아이고, 아이고.
빨리 그걸 떼갖고 해봐야 피부가 암인 거 알아서 조치를
아이고, 아이고, 하연이, 아이고, 아이고.
돼야.
취하잖아요.
그럼 그게 피부과
그래서
하연이 텐션이.
교수님한테 여쭤보니까 사실 하는 게 낫다고는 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해야죠.
왜냐면은 그게 그러니까 하는 것도 뭐 떼는 거에 따른 가격이 달라지긴 하는데
방방방. 아이고, 아이고.
네.
옛날에 한 거 기준으로 그냥 여러 개 떼고 하나 보내버리면 금방이긴 해요.
어이, 참.
네.
그리고 마취 안 하고 금방 떼서
아이고.
네.
<laughs> 하연이, 아우, 왜 이래.
마취도 뭐 하나 한 2천만 원 마취드렸는데 그거보다 안 좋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.
뭐가 이렇게 좋니, 너는. 아이고. 아이, 차돌이. 아이, 차돌이. 아이고, 좋아.
그리고
하연이도 좋아. 아우, 하연이도 좋아. 그래. 하연이도 좋아. 아이고.
다음 주에는.
알았어, 알았어.
다음 주 언제 오시는지 검사해서 다음 주 목요일 날 목요일 날 목요일 잠시만요.
어우, 그 방방거려. 어이, 차돌이. 어이, 차돌이. 어이, 차돌이. 어이, 차돌이. 하연이, 그래. 하연이, 그래. 알았어. 어, 관종, 관종. 관종이야. 하연이 관종. 어? 알았어, 알았어. 그래. 알았어.
하나가
아이고.
아니, 좀 싫어요.
쿠키.
옛날에 비해서
쿠키. 엄마, 엄마. 알았어. 너만 바라봐.
그 목요일 날 좀 일찍 올 수 있어요.
너만 바라봐. 차돌이도 좀 이렇게.
쐐기가 좀 맞고 하면 좋으니까.
어이, 너만 바라봐.
아, 그러면 그 녀석을 먼저 보낼까요?
너만 바라봐. 아이고, 아이고.
아침에 한 8시나
아이고, 아이고.
좋아요.
쿠키.
맞고,
오후에 아침부터 저녁 하기 전에
쿠키. <laughs> 만지지 마. 쿠키는 만지지 마.
알았어요.
쿠키.
물어보고 본다고 하면 연락을 아무래도 날 날짜가 변경이 이렇게.
쿠키는 만지지 말래. <laughs> 아유. 네 등치를 자꾸.
미용은 언제 하나요?
쿠키.
제가 조심하면 되나.
쿠키. 쿠키.
너무 수요일에 살아있어.
쿠키가 오늘 그냥 몸을 많이 두네. 어? 쿠키가 웬일로?
미용은 하고 나서 긁기 시작한 거 아니에요?
웬일로?
그냥 이전에
<laughs>
그 전에,
계속 안 된다. 계속 하는 거죠?
어이?
근데 많이는 안 털어요.
어이?
털어요, 지금.
긁고 털고 다 하는 거예요?
안 됩니다.
긁더라고요.
안 됩니다.
긁지는 않는데 털기만 해요.
털기만 해요.
아고.
지난번에 요즘 별로 안 나오고 했어가지고 오늘
안녕하세요. 일로 와.
근데 좀 더러워.
조금만 보면 청소하고 할 건데 지금은 세정만 잘해주시면 하거든요.
아, 하연이.
그리고 차두리는 특히 안 돼.
안녕하세요.
오늘 아까 귀 만져보니까 아파하더라고요.
네.
일단 쿠키 허락만 것 같아서 허락만 제가 같이 여쭤볼게요.
안 좋아요. 네? 네.
잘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검사하고 또 필요하면 거리형까지
네.
주정도 하고
사부님 귀가 안 좋아요.
그러니까요. 귀 좀
검색을 해도 엄청 더러워요.
안 돼, 일로 와.
아파하더라고요. 만지기도 하고.
일로 와.
예.
그래서 검사해서 정리까지 마지막 정리까지 보고.
엄청 더러워요.
안 돼.
하연이 먼저 들어가서 하연!
예.
이리 이리 이리. 어이구 어디가 어디가. 어이구.
일로 오시오. 나갈 궁리 하고 있지 마. 아니야. 일로 오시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왜 이렇게 얌전히 있지, 차두리가? 왜 이렇게 얌전히 있지? 응? 왜 이렇게 얌전히 있어? 왜 이렇게 얌전히 있어? 응? 이게 아픈 거 아니지? 응. 넌 아프면 안 돼. 넌 아프면 안 돼. 이렇게 마른 거 같냐? 원래 이랬었나?
예, 안녕하세요.
아구 따숩게 입고 왔네. 어야 어야 어야. 어디가 아파서 왔어 또? 어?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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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아구 착해 아구 착해. 얘는 못 보던 애 같은데?
옛날에 그랬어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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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살쪘어? 옷이 두꺼운 거야. 어? 어이야. 살찐 거야 옷이 두꺼운. 오야 오야 오야. 오야. 아우 그렇게 할 말이 많아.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어이야 어이야 할 말이 그렇게 많아.
아이고. 선생님 빨리 안 나오면 막 그걸로
<laughs>
다른 거 이거
해요.
할 말이 그렇게 많아.
얘네 그냥 하던 대로만 할까요?
예. 엄마가 가서
갔다 와, 방방. 방방 갔다 와.
아이고, 아이고.
헬기를 많이 털어요. 내가 보면 깨끗하는데 왜 이렇게 털었다는가 모르겠어요.
네.
안 왜 이렇게 털었다는지 모르겠어요.
계속 있었어요.
예?
계속 있어가지고 그거 약이 물약은
안녕.
우리 좋대 엄마.
넣으라고 제가 말씀드리긴 했잖아요.
예.
계속 있었어요. 계속.
예.
계속 있어요.
차들이.
뭘 하나?
저리 저리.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그냥 밖에 왔어.
자꾸 나가잖아.
가자.
고양이가 지나가는 거야.
다 들어갔네요, 벌써. 모두 들어갔습니다. 일단 끄겠습니다. 이따 나오면 다시 시작할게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일찍 들어갔네.